지역 마침내 AP 인수 성공. 가족들은 폭발적으로 기뻐했지만 아버지 이상철에겐 씁쓸함만 남았습니다. 나는 왜 아들만큼 빛나지 못할까? 가족 간 가치관 충돌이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29회 가장 큰 폭발. 은호와 고성이 쌍둥이 오빠를 살릴 간 이식적합 판정을 동시에 받습니다. 고성이는 은호를 조여오기 시작하죠. 망설이는 은호의 심리를 읽고 즉시 돌진. 은호 집 앞에서 눈물과 절규로 흔들어 놓습니다. 은호야, 난 너한테 간 달라는 말 못해. 근데 내가 오빠 나 모든 거 버리고 너랑 살게. 아들을 살리려는 절박함과 은호를 붙잡으려는 집착이 맞부딪힌 충격 장면. 한편 웹툰 작가 영란은 네이버 정식 연재라는 인생의 기회를 잡지만 지환의 내 이름으로 연재해라는 말에 흔들립니다. 꿈과 결혼 사이 그녀의 선택은 부사장 성재와 수빈의 캠핑 데이트, 폭우 속 차박, 뜻밖의 설렘. 평생 남이 구워준 고기만 먹었을 남자 성재가 수빈과 함께 만드는 첫 추억. 두 사람의 관계 드디어 시작될까? 눈물, 집착, 인생의 기회, 뜻밖의 로맨스까지. 이번 회차 정말 미쳤습니다.